안녕하세요. 꼼지락TV입니다. 오늘도 푸른 제주 바다 앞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아들과 함께 삿갓조개를 잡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삿갓조개 잡으러 출발!
여길 찾았어? 우와! 우와! 아니, 구석에 있는 걸 어떻게 찾았을까요? 자, 한번 찾을게요. 어! 어! 헉! 우와!
삿갓조개다.
진짜 크다! 우와!
삿갓조개예요.
약간 전복 닮았어. 잠깐.
대박이죠.
진짜 서준이 한 건 했는데? 와, 진짜 크다.
진짜 커요.
야, 손바닥만 해. 서준이 손바닥 대봐.
거의 손바닥, 내 손바닥? 아니 근데 이거 거꾸로 해야 돼요.
서준,
왜냐면 내 손에도 붙을 수도 있어요. 내 손바닥만 하네 거의.
헉, 진짜 크다.
진짜 내 손바닥만.
와. 주세요. 엄마 한번 더.
진짜 이거 보고도 못 믿겠어.
우와. 보고도 못 믿겠다, 야, 진짜. 나 이거 뭔지는 모르는데 처음 보거든요, 저도. 근데 왠지 크고 맛있어 보이네요. 전복을 닮아서 그런지 맛있어 보입니다. 자, 다음 또 삿갓조개 찾으러 고고.
엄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어. 진짜 큰 삿갓바위. 아, 삿갓바위래. <laughs> 삿갓조개. 삿갓조개.
나 근데 나 지금 앞이 좀 뿌여서
여기 보이시죠? 진짜 큰 삿갓조개.
야.
사이즈 이것도 큽니다. 큽니다, 이것도. 빠졌다. 콩당.
아, 큰일 났어.
으아! 나 옷 젖었다. 오! 오! 조개 물 쏜다. 우와.
물 쏘는 장면.
거의 전복 같아, 생긴 게.
나 왜 물 쏘는 것만 못 보는 거지?
삿갓조개. 와우. 진짜 큰 사이즈.
새끼는 잘 잡는데 물 쏘는 것만 못 봐요, 나는.
아, 진짜 큰 사이즈. 사이즈 큽니다.
다 커요?
큽니다. 커요. 삿갓조개. 보말천국. 바닷고동. 큰 보말. 오! 크다. 엄청 커요. 오, 큰 사이즈 보말. 예. 보시면은, 우와! 이 밑을 어떻게 찾았지? 이 바위 밑에 수그려야지만 보이는 곳에 지금 몇 개 있어?
진짜 많다. 아니, 9마리? 아니, 9마리란 6마리?
헉! 삿갓조개 파티입니다, 여기. 아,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는 것 같아.
대박이야.
이렇게 심어놓고 삼각대를 장착을 하는 거야. 자, 튀었어. 하나,
생각도 있어.
둘, 손 조심.
응.
셋,
저기 딱 같은 사이즈인데? 세 번째가 뭔가 살이 없는 것 같아. 말랑가?
응? 네, 꺼내보세요.
네 마리밖에 없었어요?
하나, 둘, 아니 더 있어. 다섯.
네.
꺼내주세요.
어디요, 이거요?
어. 아, 삿갓 쪽에 여기다 근데 다시 붙여놓으면은 떨어지나?
진짜 크다. 떨어지는데요?
그래. 우와, 5개.
요 정도 아까.
와, 진짜 큽니다. 진짜 큰. 와우. 오, 오, 어머나, 어머나. 춤을 추고 있어요. 바로 웅크리는데 얘는. 와. 와, 살이 엄청납니다. 와, 큰 거 하나? 어? 진짜 커. 내 손에 붙었어. 얘 좀 봐. 보세요. 어머, 어머, 어떻게 빠뜨렸어! 진짜 컸는데 잠깐만 잡아볼게. 잡아서 좋겠다. 으아! 잡았다. 이제야 입구를 닫고 있습니다. 오, 입구도 동글동글한 모양? 어디? 어디 봐. 어머! 진짜 작다.
봐봐요.
아, 어머, 애기.
손으로 뺐어요.
애기 좀 이따 썸네일 쓰자. 어머, 아들이 잡아온 건데 진짜 조그매요. 귀여워.
짜잔.
짜자. 우와. 오, 진짜 커.
대박. 맛있어요?
우와. 와, 또 발견?
여기 세 마리, 여기 두 마리에, 여기 한 마리에, 여기 두 마리. 아, 여기 세 마리.
진짜?
아, 여기 여섯 마리네.
어디? 어디야?
여기 세 마리. 여기만 세 마리.
여기만 3마리. 그리고?
그리고 여기 위에 세 마리. 그리고 여기도 한 마리. 그리고 저기도 한 마리.
어머, 얘는 좀 크다.
응.
얘는 좀 커.
큰 거는 칼이 안. 근데 칼 소리 큰일 나는데.
자,
와. 바깥쪽에 발견.
삿갓조개 발견. 자, 통에 넣어주세요.
네. 요런 것들은 필요 없죠.
어디 보자. 옆으로 가보자.
이런 작은 거는 좀 이런 바위 큰 사이즈가 있나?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아까 어디 있다 그랬지? 엄마 눈엔 보이지도 않네.
응? 말해줘요?
여기 있다. 찾았다. 여기.
네, 나 조각통 좀 가져올게요.
응.
진짜 삿갓조개는 정말 칼이 부러질 것 같아. 그만 얘는 안 나오는 거는 패스. 지금 보니까 아까 사이즈가 정말 큰 거였나요? 잡아본 적이 오늘 처음이라. 우와, 여기도 삿갓조개. 여기도 삿갓조개. 여기도 삿갓조개. 오, 두 개. 쌍 1타 2피. 아, 잡았다. 됐다. 하나. 살살살살. 얘야. 얘야. 됐다.
왜?
어머, 살이 뜯어졌다.
헐.
헐. 어머.
살아있긴 하네.
<laughs> 내장을 내가 뜯었나봐.
내장?
와.
괜찮은 거죠? 얘 어떡하지?
씻어서 넣어주세요. 걔도 돼. 저 앞은 우리 안 나가봤지?
저기?
요 앞에.
여기? 여긴 안 가봤어.
거기 한번 가볼까?
왜냐면 내가 봐봐요.
있어?
여기 두 마리에
응. 어?
그리고 여기 두 마리에 여기 한 마리, 그리고 여기도 한 마리, 또 어디 갔지?
<laughs> 어. 어?
또 여기 한 마리.
오.
삿갓조개랑 이런 보말 큰 개들이 그늘진 곳에 많이 있어.
보말이랑 합해서. <laughs> 그래? 정말 크죠? 우리는 처음 잡아본 거라 작은 거는 방생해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이 삿갓조개는 원래 작은 게 크기고 저런 큰 사이즈를 잡는 게 정말 힘든 거였더라고요. 자, 이렇게 칫솔로 깨끗이 닦아줍니다. 지금 아들이 열심히 칫솔질을 하면서 삿갓조개를 씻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세요. 크기 차이. 진짜 큰 거와 작은 거 차이가 엄청나죠. 작은 애는 엄마 보여주고 놔준다고 했는데 이렇게 따라왔네요. 진짜 커. 전복 같아요. 오. 지금 아들이 자기가 잡은 거라고 열심히 삿갓조개를 씻어주고 있습니다. 저렇게 칫솔질을 하고 끓는 물에 넣어서 딱 10초 후에 꺼내면 된대요. 자, 그럼 10초 후면 껍질과 살이 분리된다고 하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자, 10, 9, 8.
근데 안 들어간 애들도 있다.
아, 그래? 숟가락으로.
팔팔 끓어야 되는데. 자, 저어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땡!
이미 분리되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껍데기와 살이 다 분리되었습니다.
분리되었어요.
오, 신기하다. 바로 그냥 이렇게 분리가 되네요.
엄마, 이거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바로 빼자.
얘네 타요.
자, 뺄게요. 자, 찬물 준비! 자, 찬물로 샤워 시켜줍니다. 찬물 샤워. 시원하겠다. 오, 찬물 샤워 해주고. 여기 보니까 껍데기 빠진 곳에 이렇게 붉은색이 있네?
맞아요.
붉은색?
엄마, 이거 볼록 올라왔어요. 똥, 여기 위에가.
그렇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붙어있던 애들인가 봐요.
엄마 살이 이렇게 돼. 왜 이렇게 작아졌지, 얘네?
아까 애기. 애기 여기 있다.
근데
애기 삿갓.
애기면 더 작았을 텐데.
작은 삿갓. 자, 그럼 살만 분리해 보겠습니다.
자신감도 생기고 뿌듯한 마음이 드는데, 맞지? 근데
손질한
엄마가 그래서 어떻게 써볼까?
얘를 볶아줍니다.
이게 벌써 중요했다는 건 또 이런 감이 있을 거야.
좀 넣어줍니다.
이게 그렇게 생각하면 이거 보내주면 될 것 같아. 충분히.
후추도 조금 넣고 완성했습니다. 이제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진짜 맛있어. 먹어봐. 깜짝 놀랐어. 거의 전복처럼 쫄깃쫄깃해. 그냥 전복 맛이야. 왜 미니 전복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